덤보셀의 미니멀룸 온도케어 양면토퍼 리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셀입니다. 오늘은 어, 이불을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이불이 뭐냐면 에스엔에스를 들어갈 때마다 나와요. 그래서 이건 내가 사지 않는 이상 이 광고는 계속 나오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사게 된 제품이거든요. 사실 그것 때문만은 아니고 어, 제가 평상시에는 토퍼를 그냥 깔고 자요. 저희 집엔 침대가 없고 어, 워낙 어렸을 때부터 이불 생활을 하다가 이제 자취를 하게 되면서 토퍼를 쓰게 됐어요. 워낙 오래 쓰기도 해서 토퍼가 솜이 죽기도 해가지고 냉큼 샀습니다. 이게 광고를 보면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 사주지 마세요. 집 밖에 안 나와요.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 정도로 푹신푹신한지 진짜 괜찮은 건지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게다가 이게 양면 토퍼예요. 그러니까 위쪽 따로 아래쪽 따로, 웬만한 이불들이나 이런 거 보면 다 위에만 이렇게 깔 수 있게끔 데-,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양면 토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름용, 가을, 겨울용 요렇게 나오는 것 같았어요. 한쪽에는 미세한 밀도감으로 질 높은 수면 환경 요렇게 나오고, 또 한쪽은 쾌적하고 숨쉬는 우수한 통기성 수면 환경 요렇게 나오거든요. 아마 후자 거는 여름에 많이들 이제 쓰시는 것 같아요. 그, 그 파란 색깔로 돼 있는 거는 어, 이제 메쉬 소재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되게 시원하게 잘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저 일단은 엄청 커요, 진짜. 엄청 크죠? 진짜 크게 왔거든요. 저는 지금 옵션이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옵션은 single and super single standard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하나, 슈-, single and super single giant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 하나, queen standard 삼 킬로그램, queen giant 사 킬로그램 이건데, 제가 가지고 있는 토퍼는 이제 싱글, 슈퍼 싱글이어가지고 슈퍼 싱글로 샀는데 삼 킬로그램짜리를 샀어요. 자이언트로. 그러니까 훨씬 더 푹신푹신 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삼 킬로그램짜리 샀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을 사만 구천오백 원에 배송비 삼천 원을 더해가지고 오만 이천오백 원을 주고 샀습니다. 일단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되게 싸요. 왜냐면 이불치고 엄청 싸다고 느꼈거든요. 진짜 여기서 나오는 대로 꿀잠을 잘 수 있고 엄청 푹신푹신하고 이렇다면 정말 싼 가격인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미 뜯겨서 오긴 했어요. 이게 대박이다. 아예 이렇게 압축이 돼서 옵니다. 이렇게 압축이 돼서 오고, 컨디션 맞춤 수면 케어 토퍼 이렇게 나와요. 스트레스 없는 편안한 잠을 위한 선택 이렇게 해서 오거든요. 뜯어볼까요? 어떻게 뜯어야 되지?
와우. 자, 이렇게 밀봉이 돼서 왔는데 또 안에 <laughs> 또 포장이 돼 있어요. 여러분, 진짜 땀나. 네, 드디어 다 했는데 또 있어요. 또 포장이 또 있습니다. 뜯기는 불편해도 일단은 되게 깔끔하게 해서 온다는 거니까 좋은 것 같네요. 오! 얘를 딱 풀자마자 얘가 이렇게 쫙 퍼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이게 내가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재질은 아닌데? 일단 진짜 커가지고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되게 우리 평상시 이불보다 아무튼 엄청 큽니다. 네, 엄청 크고 일단 되게 푹신푹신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한, 한 삼, 사 일 이상 깔아보고 정말 편한지 양면 다 한번 사용을 해가지고 리뷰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지금 제, 그, 제가 사용하는 토퍼 위에는 <laughs> 지금 당장은 못 갈 것 같아요. 지금 좀 집이 좀, 좀 어지러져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끄고 나서 집 정리 좀 하고 이제 토퍼를 깐 다음에 그 위에다 얘를 깔고 어떻게 좀 오겠습니다. 네. 많이 힘듭니다. <laughs> 아무튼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되게 푹신푹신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요새 허리가 좀 배기더라고요. 이게 토퍼 솜이 다 죽어가지고. 일단 정말 광고대로라면 엄청 좋을 거라 생각을 하고 네, 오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덤보셀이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셀입니다. 오늘은 어, 뒤에가 제가 지금 평상시에 잠자는 공간이거든요. 요게 나왔으니까 이제 양면 토퍼를 최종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이거를 쓰고 거의 일주일 정도는 잡았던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잡았는데 저는 지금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냐면 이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안쪽에 제 원래 토퍼가 깔려있고 그 위에다가 양면 토퍼를 깔고 그 다음에 엄청 얇은 여름 이불을 깔고 그 위에다가 어, 전기장판을 깔고 그렇게 자고 있습니다.
제가 사이즈를 잘못 측정을 <laughs> 했어요. 사이즈 잘못 측정해가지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토퍼보다 이 양면 토퍼가 더 커요. 더 옆으로, 그러니까 위아래 세로 길이는 괜찮은데 가로 길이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자꾸 이렇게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거는 불편했고, 일단 되게 푹신푹신하긴 해요. 정말 푹신푹신하고, 제가 지금 기존에 갖고 있던 토퍼 같은 경우는 그 위에다가 바로 이제 전기장판을 깔고 하면은 얘가 움직일 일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 양면 토퍼가 부드러워서인지 몰라도 엄청 움직여요. 그 위에다가 요, 요 얇은 이불을 깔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자체가 되게 사부작사부작하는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잘 움직이더라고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그 토퍼는 안 움직이는 재질이었거든요. 이걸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이거는 좀 불편합니다, 진짜. 그래서 겨울에는 쓰기가 조금 불편한 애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존에 있던 토퍼가 숨이 너무 죽어가지고 그 위에다가 깔려고 샀던 용도여가지고 그럭저럭 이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사만 구천오백 원에 배송비 삼천 원 더해가지고 오만 이천오백 원으로 주고 샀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막 꿀잠 자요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푹신푹신해서 좋아요. 푹신푹신해서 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물론 계속 써봐야 되겠지만 일주일 정도 써봤을 때는 괜찮습니다. 네. 하지만 사이즈를 좀 잘 측정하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래에 있는 토퍼도 지금 이게 슈퍼 싱글이어가지고 저는 위에 거 당연히 똑같은 사이즈겠지라고 해서 샀거든요. 그 원래 있던 토퍼에 흘러내려가지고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 점 말고는 막 불, 크게 불편한 건 사실 없었어요. 살까요? 사지 말까요? 한다면 저는 사도 좋을 것 같아요. 사도 이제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일단 진짜 푹신푹신하거든요. 제가 리뷰하지 못한 것들 중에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덤보셀이었어요. 안녕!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